안녕하세요, 까칠교수입니다. 지난 영상에서 세계문학전집 입문하기, 특별히 민음사의 세계문학전집 편을 좀 다뤄봤는데요. 그래도 반응이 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혹시 그 영상 안 보셨다면 네, 여기 띄워둘 테니까 그 영상 먼저 보고 오시고요. 오늘은 그 뒤를 이어서 문학동네 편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다루는 문학동네의 세계문학 전집은요, 지난 이천구 년부터 세계문학 전집을 출판하기를 시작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바닥에 있어서는 비교적 후발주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디자인도 지난주에 다뤘던 민음사의 그 화이트 톤보다는 좀 반대되는 블랙 톤으로 전혀 또 반대의 디자인 컨셉을 잡아가지고 책이 나오고 있는데요. 아무래도 후발주자이다 보니까 편집이나 번역에 있어서 굉장히 무난무난합니다. 특히 이 문학동네에서 나오는 세계문학 전집은 번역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데요. 좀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. 그게 뭐냐면 어떤 연구자나 전문 번역가들만 번역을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문학가들이 이 책들을 번역을 하고 계세요. 실제로 소설가 김연수 작가님께서 레이먼드 카버의 대성당이라고 하는 작품, 아, 그 작품 진짜 좋거든요. 네, 그 작품을 번역을 하셨고요. 그리고 김영하 작가님께서 위대한 개츠비를 번역하셨습니다. 그러니까 실제로 작가님들이 번역에 참여하신 거죠. 그리고 이 문학동네의 세계문학전집 같은 경우 예전에는 양장도 나오고 그리고 일반 무선판도 나왔습니다. 그런데 요즘은 양장판이 나오지를 않아요. 그래서 약간 아쉬운 마음이 들긴 하는데요. 그래도 이 문학동네에서는 물론 그것도 장사 속으로 하시는 거긴 하겠지만 양장으로 리커버판들을 좀 내주십니다. 그래서 대성당, 롤리타, 작은 것들의 신, 뭐 이런 책들이 리커버로 새롭게 나왔었는데요. 저도 다 소장하고 있지는 않고 그 중에서 일부를 좀 소장을 하고 있어요. 아무튼 비교적 근현대 소설들도 많이 가지고 있고요. 전반적으로 번역이나 편집에 있어서 큰 문제가 없기 때문에 저도 주변에 많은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는 그런 세계문학 전집이고요. 처음에는 후발주자이기 때문에 약간 라인업이 좀 부족하고 아쉬운 점이 있었는데 꾸준히 책을 내시다 보니까 그래도 이제는 이백이십이 권을 출판을 한, 그러니까 제법 규모가 있는 세계문학 전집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문학동네의 세계문학 전집에서 정말 입문용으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릴 만한 책 세 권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먼저 추천해드리는 책은 프랜시스 스콧 피츠제랄드의 위대한 개츠비입니다.
이 책은 아까 김영하 작가님께서 번역했다라고 제가 이야기하면서 잠깐 언급한 바가 있는데요. 사실 이 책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께 추천을 해드리고 설명을 해드리는 것 자체가 쑥스러울 정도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미 읽어보신 그런 책입니다. 아무튼 이 책은요, 미국에서 금주법이 시행이 되고 그리고 재즈 음악이 굉장히 유행을 하던 천구백이십 년대 그리고 뉴욕을 배경으로 하는 그런 책이고요. 정말 이 영미 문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소설 중에 하나로 꼽히는 그런 책이죠. 사실 이 책의 화자는 개츠비가 아니라 닉 캐러웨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. 근데 어쨌든 이분이 미국 뉴욕의 롱아일랜드로 이사를 와요. 그래서 이사를 와서 사는데 그 옆집에 사는 개츠비라고 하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. 그리고 친구가 되는데 그 친구의 이야기를 이제 쭉 풀어나가는 그런 식으로 이야기가 진행이 됩니다. 그런데 이 개츠비가 이 롱아일랜드 저택에서 살면서 정말 매일 밤 파티를 벌여요. 그래서 너무 지나친 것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매일 밤 파티를 벌이고 어마어마한 파티를 벌이고 그러는데요. 물론 이렇게 파티를 벌이는 것이 개츠비가 돈이 많아서 그렇기도 하지만 예전에 연인이었던 데이지라고 하는 여인을 혹시 이 파티를 통해서 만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에 계속해서 그런 파티를 벌였던 거죠. 아마 읽어보신 분들은 이런 내용을 다 잘 알고 계시리라 하고 생각을 합니다. 아무튼 너무 유명한 작품이니까 여러분도 혹시라도 안 보셨다면 네, 문학동네 세계문학 전집에 입문하시면서 꼭 먼저 한번 보시기를 추천을 드리는 그런 책이고요. 그리고 재밌게도 이 책이요, 사실 이 피츠제럴드가 살아있을 때는요 그렇게 많이 팔리지는 않았다라고 합니다. 어느 정도로 안 팔렸냐면요, 평생 피츠제럴드가 이 책을 팔아가지고 인세로 받은 돈이 백 달러가 안 됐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책이 천구백이십오 년에 나왔는데 천구백삼십 년이 됐을 때 가까스로 초판을 다 소화하고 이 쇄를 찍습니다. 근데 그 이 쇄를 피츠제럴드가 죽을 때까지 다 못 팔아요. 그리고 창고에 막 이렇게 그득그득하게 쌓여있게 됩니다. 그런데 그러다가 이제 피츠제럴드가 죽고 나서 이 사람에 대한 전기가 나오게 되는데요. 이 전기가 나오면서 다시 그의 장편 소설들이 주목을 받게 되고 이 책이 다시 주목을 받게 된, 그리고 그때부터 이제 어마어마하게 전 세계인들이 읽게 된 그런 작품이에요. 그러니까 정말 많이 팔리고 탁월한 작품을 썼지만 작가는 이 책으로 그렇게 재미를 보지는 못한 거죠. 참 인생이 알 수 없습니다. 그죠? 두 번째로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는 책은요, 미국의 가장 유명한 작가 중 한 사람이죠. 어니스트 헤밍웨이가 쓴 노인과 바다입니다.
아, 이 책도 여러분들 아마 다 읽어보셨는데 괜히 추천을 드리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해요. 근데 또 의외로 이거를 어, 제대로 된 노인과 바다를 읽으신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고요. 그러니까 어렸을 때 약간은 좀 축약된 책으로 읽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나는 이 책을 읽었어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정작 이제 제대로 된 노인과 바다를 처음부터 끝까지 읽으신 분들은 또 의외로 또 적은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어쨌든 이 책의 줄거리는 되게 간단해요. 네, 쿠바 연안에서 물고기를 잡는 노인의 <laughs> 이야기입니다. 네, 그리고 바다가 나오죠. 그래서 노인과 바다고 그런데요. 이 산티아고라고 하는 늙은 어부가 팔십사 일 동안 고기를 못 잡아요. 네, 그러다가 어느 날 어마어마하게 큰 물고기를 잡게 됩니다. 그리고 그 물고기를 잡는 과정에서도 엄청난 사투를 벌이죠. 그래가지고 그 고기를 잡게 되는데 이 고기가 얼마나 큰지 배 위에 올려놓지를 못해요. 그래가지고 배에 묶어가지고 다시 이제 집으로 돌아가게 됩니다. 근데 이 잡은 고기가 너무 크고 그리고 잡는 와중에서 막 피를 흘리고 그러다 보니까 그 피 냄새를 맡은 상어들이 공격을 하기 시작을 하죠. 네, 뭐 그 다음은 여러분들 뭐 대충 아시죠? <laughs> 네, 이런 줄거리의 책입니다. 아무튼 너무 유명하고 또 어렸을 때 많은 분들이 읽어보셨을 그런 책인데요. 일단 이 영상의 주제가 입문용 책을 고르는 거기 때문에 이 책을 좀 골라봤고요. 그리고 저도 아들이랑 이제 독서 토론을 하기 위해서 이 책을 다시 한번 읽어봤는데 지금 읽으니까 또 새로운 생각들을 하게 되더라고요. 어렸을 때 스토리 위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지금 또 이 책을 읽게 되니까 아, 왜 이 책이 헤밍웨이의 최대의 걸작이라 불리는가 라고 다시 한번 느끼게 된, 어, 이 책의 힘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된 그런 책이었어요. 그래서 추천을 드리고요. 제가 가지고 있는 책은요, 문학동네에서 이 책을 리커버를 해서 새롭게 낸 책입니다. 그래서 이 책은 좀 특이한 게요. 네, 이렇게 안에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영한 대역입니다. 그래서 이쪽은 영어로 돼 있고 이쪽은 한국말로 돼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영어 공부를 하시면서도 보시기에 굉장히 좋은, 네, 그런 책이에요. 그래서 이 책으로 여러분들 구매를 해서 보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리고요. 이게 이제 일반 책보다는 삼천 원 정도 비싼 것 같은데요. 그래도 삼천 원만 더 내면 영어 원서를 하나 또 가지게 되는 거니까 굉장히 이거는 네, 가성비가 괜찮은 것 같아요. 요거 품절된 사이트도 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빨리 구매를 하실 분들은 빨리 구매를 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 책은 유명하기 때문에 진짜 굉장히 많은 출판사들에서 이 노인과 바다를 번역을 했어요. 근데 제가 문학동네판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는 이유가 이 노인과 바다를 번역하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. 왜냐하면 물고기 이름이 많이 나와요. 낚시, 뭐 전문 용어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것들을 제대로 번역하는 게 쉽지 않은데, 특히 이, 이 노인과 바다 초반에 어떤 물고기가 나오냐면은 dolphin이라고 하는 물고기가 나옵니다.
여러분, dolphin 그럼 뭐가 생각나세요? 예, 딱 돌고래 생각이 나죠. 그래서 돌고래로 그게 번역이 된 책이 많이 있습니다. 근데 사실은 이 물고기가 돌고래가 아니라 만세기예요. 만세기라고 하는 물고기가 있는데 이 문학동네판이 이 만세기를 제대로 번역을 했습니다. 제가 그래서 이 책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. 어쨌든 입문용으로 네, 노인과 바다 안 보셨다라고 한다면 이거 얇고 금방 읽으실 수 있으니까 네, 새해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. 세 번째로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리는 책은 마크 트웨인의 톰 소여의 모험입니다. 이 책은 사실 어렸을 때 남자아이들이라고 한다면 정말 누구나 보셨을 만한 그런 책이에요. 근데 재밌는 게 여기는 읽고 여기는 안 읽으셨는데 여자분이시고 남자분이시고 <laughs> 그렇거든요. 그러니까 안 읽으셨대요, 여자분. 네. 아무래도, 아무튼 저도 어렸을 때 정말 재밌게 읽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. 이 책의 주인공은 미시시피 강변 주변의 어떤 작은 마을에서 사는 톰 소여라고 하는 소년입니다. 근데 이 친구가요, 정말 말도 안 되는 장난꾸러기에다가 말썽꾸러기고 막 그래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책의 내용이 톰 소여가 말썽 피우고 또 그것들을 수습하고 또 말썽 피우고 혼나고 수습하고 하는 그런 내용들이 많이 나옵니다. 아무튼 굉장히 쉽고 재미있고 이렇게 되게 짧게 끊어져요. 네, 내용이 굉장히 짧게 짧게 끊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쉽게 읽으실 수 있는 그런 책이고, 그리고 청소년들 뭐 그리고 심지어 초등학생들도 그대로 보셔도 큰 무리가 없이 잘 읽을 만한 그런 책입니다. 저도 이제 얼마 전에 저희 애랑 이제 같이 읽으려고 이 책을 다시 한번 읽어봤는데요. 근데 또 지금 읽어보니까 조금 다른 느낌이 나긴 합니다. 어떤 면에서 그러냐면은 일단은 조금 인종차별적인 그런 내용도 좀 있고요. 그리고 아이들을 훈육하는 데 있어서도 예, 진짜 옛날 그런 사고방식들이 많이 나와요. 그래서 아, 지금 읽으니까 약간 느낌이 좀 다르네, 뭐 이런 생각이 좀 들기는 했거든요. 근데 제가 그러면서 네, 사실 이 저자인 마크 트웨인을 보면서 좀 욕을 할까 이 생각을 또 하긴 했어요. 예, 이런 인종차별주의자 뭐 이런 생각을 <laughs> 하기도 했는데, 근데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이 책이 출판된 게 언제냐면은 천팔백칠십육 년이에요. 우리나라가 일본이랑 강화도 조약 맺을 때입니다. 그러니까 뭐 이런 시대에 나온 책이니까 뭐 또 그런 시대를 사셨던 분이니까 아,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, 이렇게 이해가 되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혹시 다시 읽다가 그런 부분이 좀 걸리시면 아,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게다가 이 책은요, 또 재밌는 게 어떤 게 재밌냐면요, 목차가 약간 스포일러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. 그 부분에 나올 내용을 어, 제목에 거의 대충 요약을 해서 이야기를 해줘요. 근데 이게 예전에 나오는 책은 그런 게 많이 있었어요. 뭐 투명인간 같은 책도요, 예, 그런 느낌이 좀 있고요.
그리고 특히 마크 트웨인은 좀 심해요. 그래서 이 책도 그렇고 허클베리 핀의 모험도 좀 그런 경향이 좀 진하게 나옵니다. 예, 제목에서 너무 많은 내용들을 스포하는 그런 게 있는데요. 그래서 저도 다시 읽으면서 막 이렇게 책을 이렇게 넘길 때 제목 부분을 이렇게 가리고 읽기도 하고, 예, 그렇게 하기도 했는데요. 근데 뭐 제목 보시고 읽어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. 뭐 심각한 스포일러가 있고 이제 이런 건 아니니까요. 네, 믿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문학동네의 세계문학전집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생각해보니까 너무 기본적인 책만 소개를 해드린 게 아닌가 조금 걱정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 권을 더 준비를 해왔습니다. 자, 이 책은요, 슈테판 츠바이크의 체스 이야기 그리고 낯선 여인의 편지 두 개의 이야기가 같이 들어있는 책인데요. 이 책은요, 그냥 제가 짧게만 말씀드릴게요. 재밌습니다. 재밌고요. 그리고 이 스테판 츠바이크 특유의 이 사람의 심리를 굉장히 깊이 있고 또 집요하게 묘사하는 게 굉장히 잘 드러나요. 그래서 혹시 앞에 세 권을 다 읽었다, 나는 읽을 게 없네, 오늘 영상은 별로네, 이렇게 생각하실까봐 <laughs> 마지막에 한 권 더 추천드립니다. 이거는 아마 많이들 안 보셨을 텐데, 근데 진짜 네, 믿고 보셔도 됩니다. 네, 재밌고요. 짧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 또 문학동네 세계문학전집 소개해드렸는데, 그 중에서 사실은 입문용으로 세 권 혹은 뭐 네 권만 소개를 해드렸어요. 네, 앞으로 또 기회가 되면 또 여러분들 좋은 반응 보여주시면 중급편 또 고급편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또 문학동네에 있는 좋은 작품들 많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내용이 여러분들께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는데요. 도움이 되셨다라고 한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더 밝은 얼굴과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